잠깐만. 근데 이거 우리가 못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갈 수 있습니다. 빨리 나오시면 돼요. 나가시면 돼요.
이야.
갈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이야. 이야, 안 돼!
아, <laughs>
안 돼!
참고로 리스폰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일단 죽어볼까, 한번?
안녕히 가십시오.
아. <laughs>
<laughs> 아니 초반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저희 그 한 명 한 명씩 정해서 해보죠. 어때요?
아 좋죠. 네, 어차피 다 해봐야죠.
그러니까요.
아우, 그럼 저는 <laughs> 초보니까 남는 걸로.
다들 하시고 싶으신 거. 아니 지금 다 초보예요. 오늘 출시했는데 무슨.
예?
<laughs>
아니, 저는
지금 다 <laughs>
다 초보야 여기.
총게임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laughs>
됐다.
아 왔다 왔다. 자
나 또. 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수리 키트 같은 경우 여기에서 임무 중에 시설 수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렌치 같은 걸 들고서 직접 부수고 그 다음에 데바데처럼 기구에 다가가서 따로 미니게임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점프 키트는 사실 트레일러에서 나온 건 잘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뭔가 밀쳐내는 넉백이 엄청 강력한 친구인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확산 키트 같은 경우 메모장 보셨죠? 트레일러에서 막 그거 몸에 달라붙잖아.
예.
그 불도 막 몸에 붙거든요. 그거를 이제 물로 꺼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확산 키트입니다. 바로 비상냉각 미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첫 임무네요. 파이어브레이크.
아, 시작했다.
오.
시작했다.
오, 뭐야.
잠시만요. 제가 감도 좀 맞출게요.
아, 예.
탭 버튼을 눌러서 무기와 도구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컨트롤인가?
아, 탭으로 이렇게 하고 F 버튼이 손전등. 오케이. 비상냉각.
여기 샤워가 있네? 수리하는 건가?
자, 좋습니다. 오, 뭐야.
이거 손전등 키는 버튼도 있을까요?
손전등이 F네요, F.
F.
자, 저기 지금 목표가 보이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기 모아서 밀어내는 건가?
타격감, 무기 타격감 괜찮은데요?
자, 여기 이렇게 불을 제가 꺼드리겠습니다.
야오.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로스님.
제목에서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소방관이네.
예. 이게 제 역할이군요, 이게.
그렇습니다. 렌치를 들고 때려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때리면 고쳐지, 아, 그거 때리면 고쳐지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자, 이거 잘 넘어가셔야 돼요.
잠깐만. 근데 이거 우리가 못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갈 수 있습니다. 빨리 나오시면 돼요. 나가시면 돼요.
이야.
갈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이야. 이야, 안 돼!
아. <laughs>
안 돼!
참고로 리스폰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일단 죽어볼까, 한번?
안녕히 가십시오.
아. <laughs>
<laughs> 아니 초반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샤워 좀 해야겠다.
아, 처음부터 난관이네 이거. <laughs> 머리 좀 식히세요.
좀 뜨거운 데 있었더니만 몸 좀 식혀야겠어요.
<laughs>
갑시다, 갑시다. 저기 수리하러 갑시다.
근데 샷건 타격감 괜찮네. 환풍기 소리.
엘리베이터 호출. 온다, 온다. 헉, 왜 이렇게 많아?
와, 뭐야.
아이고. 오, 이거 뭐야, 이거. 저거노트 뭐야?
뭐야. 정예몹이야, 정예몹.
제임스 테모워? 아!
단단한데요?
그니까요. 죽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이 골판지 뭐지? 아, 이거 다 회복해야 되나 봅니다.
뭐야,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하, 이런 느낌. 근데 이거 뭐, 아, 이거 수리하셨군요. 이 뭐 있어요, 여러분.
어디요?
여기요, 여기. 다 털어야 되나봐. 어이구, 어이구. 뒤에 조심! 아, 이거 다 들어온다.
뭐야. 야. 던졌어.
안 돼!
<laughs> 던졌어.
렌치맨, 렌치맨! 아!
렌치맨, 렌치맨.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은데?
아, 탄약 부족. 잠시.
개 많아. 어우, 왜 이렇게 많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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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가, 나가.
이거 가두리, 가두리 장난, 가두리.
나가, 나가.
잠깐.
<laughs>
야, 짜, 갇혔어.
잠깐.
아니, 뭐야, 이게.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저 여기서 할 일은 다 끝낸 것 같아요.
예, 예.
또 지켜야 되나 보다. 아씨.
와, 95초?
아이고, 아이고. 왔습니다, 엘리베이터. 그니까요. 근데 저거 광역 피해 아니야?
이거 근데 팀 킬이 가능한가요?
팀 킬 가능한 것 같아요, 지금.
보스 잡다가 잡힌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테스트 해봤습니다, 아까. <laughs>
온다, 온다! 와, 이거 근데 너무 사기인데?
왼쪽, 왼쪽, 왼쪽.
잠시만요. 저희 또 나온 것 같아요. 다시 갑시다.
아, 도착 안 했나요? 아.
안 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격리 완료!
나이스.
격리 완료! 아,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
아, 요렇게.
아, 요런 식.
아, 요런 식으로.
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아.
아, 재밌네.